똑같은 종류. 그냥 쿠키 7개가 있대요. 그거를 3개의 서로 다른 종류의 접시에 나누어 담으려고 한다 라고 했고, 그럴 때 접시에 일부만 사용해도 되는 경우를 몇 가지냐. 일부만 사용해도 된다. 그 말은 다 사용해도 된다. 이런 뜻까지 있는 것 같거든. 일부도 괜찮고 다 사용해도 괜찮고 그게 몇 가지고, 아니면 접시를 모두 다 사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몇 가지냐. 두 개 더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접시를요, XYZ라고 할게요. 지금 여기 접시 플레이트가 3개가 있는데 얘네마다 이름을 X, X, Y, Z라고 잡아주면은 여기에서 접시를 모두 사용해야 되는 경우는요, 이제 X에 들어가는 쿠키의 개수랑 Y에 들어가는 쿠키의 개수랑 Z에 들어가는 쿠키의 개수를 생각할게요. 얘를 X에 들어오는 쿠키의 개수 다 똑같은 거니까요. 요거 다 더해서 지금 쿠키 개수가 7개가 되면 되는데, 이제 모두 사용해야 되는 경우는 얘네가 자연수가 되는 거죠. 자연수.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얘네가 적어도 한 개씩은 들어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빈 접시가 없도록 만들어주는 거라서, 이럴 때는 그럼 우리가 왜 x 대신에 x prime 더하기 1 이렇게 쓰죠. 왜냐면 얘를 자연수가 아닌 음이 아닌 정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0이나 자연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그런 식으로 전부 다 y도 y 더하기 1, z도 z prime 더하기 1로 이렇게 바꿔주면은 이 식이 x prime 더하기 1, y prime 더하기 1, z prime 더하기 1이 7이 돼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x prime, y prime, z prime이 4가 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수의 범위가 이제 비로소 음이 아닌 그 정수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로 만들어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4가 됐어요. 그러면은 b를 먼저 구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b는 여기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3h4가 되죠. 그러면 6C4가 돼서 6C4니까 6C2가 돼서 15가지가 되나요? 되고요. 그러면 접시의 일부만 사용이 되는 경우는 뭐냐? 그냥 이 상태에서 구하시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로 되는 거죠. 여기서 XYZ가 음이 아닌 정수. 0이어도 좋다. 사용되지 않아도 좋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0, 2, 5 같은 경우는 여기에 두 개가 쿠키가 들어있는 거고 여기 5개 들어있는 거니까. 그쵸? 따라서 이때 A를 구할 수 있어요. A는 3H7입니다. 그럼 얘가 9C7이니까 9C2, 9, 8에 72 나누기 2니까 36개가 돼서 정답은 36과 15를 더해요. 그럼 51. 3번입니다. 자연수냐 아니면 음이 아닌 정수냐.